이번 시간에는 간 해독 및 세포 손상 예방에 탁월한 글루타치온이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의 기능과 이점, 항산화 작용, 자유 라디칼 및 산화 스트레스 제거. 글루타치온은 세포 내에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면역 강화, 면역 세포의 활성화. 글루타치온은 면역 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체내 외부 요인으로부터의 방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해독 작용, 독성 물질 제거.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독성 물질을 제거하여 간 기능을 지원하고 해독 과정을 돕습니다. 항염증 효과, 염증 억제. 글루타치온은 염증을 억제하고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합니다. 세포 손상 예방, 세포 보호. 글루타치온은 세포 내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 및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항암 효과, 암 예방. 글루타치온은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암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글루타치온이 함유된 식품, 식품, 아보카도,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마늘 등의 식품에 글루타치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이 부족 및 과잉, 부족. 글루타치온이 부족은 산화 스트레스, 면역 기능 저하, 간 기능 저하 및 만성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잉, 글루타치온의 과잉은 일시적인 설사 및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일부 사람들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 해독 및 세포 손상 예방에 탁월한 글루타치온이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